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는 그지 같은 이차전지, 병신 같은 이차전지. 일단 리튬 가격을 봅시다. 이게 완전히 그거예요. 리튬 가격에 커플링 되고 있어요. 네. 리튬 가격에 커플링이 되고 있어서 리튬 가격을 안 볼 수가 없어. 뭐 하루만 멈춰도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당장은. 지금 금리 인하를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하면 이차전지도 그에 따라서 수혜가 가능합니다. 금리 인하가 본격화되면. 왜냐하면 이차전지 기업들은 빚이 많아요. 빚이 많아서 금리 인하기에 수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금리 인하 수혜 섹터로 얘기했던 게 이차전지와 바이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이차전지는 최근에 별거 없으면서 리튬 가격이 너무 튀었어. 네, 너무 튀어가지고 덩달아 너무 튀었어. 그러다가 리튬 가격이 급락하니까 너무 많이 오른 채로 네, 최근에 조정을 크게 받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지금은 하락이 멈췄군요. 그래서 앨버말이 오늘 네, 버티고 있는 모양이었던 모양입니다. 네, 앨버말이 지금도 삼 퍼센트 넘게 이 분위기에서 버티고 있고, 아, 시장이 점점 좋아지네요. 시장 좋아진다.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거 뭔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얘기했잖아요. 막 금리 인하다 이러면서 막 급등한 거 아니지 갑자기? 네, 어쨌든 뭐 금리 인하가 공격적으로 이제 가능해질 것 같아서 이차 전지도 일단은 좀 멈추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금리 인하 때문에라도. 금리 인하 때문에라도. 만약에 구월 달에 이거 빅컷 하면 난리 납니다. 참고로 이거 하면 안 돼요. 빅 컷 하면은 완전 다 무너져요. 빅 컷을 한다는 이유는 뭡니까? 경기 침체다. 이거 다 얘기 들으셨죠? 뭐 에스케이온이 이조 원대 이에스에스 수주를 했다. 네, 이러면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어제 장 막판에 좀 튀면서 마감을 했고 오늘도 반등을 했고, 어제 신호가 좋았네요. 어제 신호가. 어제 신호가 좋았다. 네. 요런 모양이면 어, 어제 아래꼬리를 만들면서 빨간색 이십 선을 회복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단타 입장에서는 얘를 기준으로 접근을 해볼 수 있어요. 요 캔들 하나로. 빨간색 이십 선을 강하게 회복을 했기 때문에 빨간색 이십 선을 기준으로 짧은 손절도 가능합니다. 안전하잖아요. 이 정도 손절이면. 그래서 어제 가격 기준으로. 그래서 손익비 일 대 이로 잡아서 좀만 먹고 나올 수도 있다. 요런 작전도 가능합니다. 네, 기준봉이 나왔기 때문에.
요 기준봉의 종가를 기준으로 매수를 하고 대신에 돌파했던 빨간색 이십 선이 깨지면 다시 매도를 하고 목표가는 일 대일 손익비로 잡는다. 근데 목표가에서 만약에 저항을 받으면 도달을 하지 않아도 판다. 하지만 반대로 강하게 돌파하면 홀딩한다. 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전략을 세울 수 있는 캔들이 나오면 가능합니다. 이러면 손절을 하더라도 거의 약손절이잖아요. 네, 완전 약손절이잖아요. 안전한 접근이 가능한 거죠. 오늘 기준봉이 보이는 종목들이 있으면 다 이런 식으로 한번 가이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어제 기준봉이 나왔는데 오늘은 또 음봉이 나와서 음 근데 뭐 내일 다음 주 월요일까지 봐야 될 것 같네요. 근데 만약에 어, 오늘 밤 시장 분위기 안 좋으면 굳이 뭐 접근할 필요 없죠. 네, 시장 분위기 봐가면서 해야죠. 그렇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아, 네. 일단은 장기 투자자는 그 매수 타점이 없어요, 여러분. 그냥 조금씩 계속 사세요, 매달. 장기 투자자는 매수 타점이 없고 단타 스윙 관점에서 얘기를 하면 지금은 절대 못 사죠. 아무것도 없잖아요. 네, 하지만 에코프로비엠은 그래도 얘를 기대해 볼 수는 있는 겁니다. 거래량이 터졌었고 이 기둥을 만드는데 든 돈만 해도 엄청나요. 요거 하나에, 아이고, 요거 하나에 육천칠백억짜리예요, 여러분. 요거 하나가 육천칠백억짜리예요. 요거 세 개 합치면 일조가 넘어요, 여러분. 네, 엄청난 돈을 들여서 만든 기둥이 있어서 얘를 깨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물론 지금 빠지고 있지만 깨기가 쉽지 않을 거라는 거지 절대 못 깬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뭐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앨범알도 그렇고 리튬 가격도 하락이 멈췄고 금리 인하도 공격적으로 할 것 같아서 이차전지는 뭐 분위기가 더 나빠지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정황상. 네, 정황상. 네, 그렇습니다. 다음 주 오늘 밤 지금 분위기로만 마감을 해준다면 다음 주 한번 하락이 멈추는 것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어쨌든 이차전지는 금리 인하의 수혜 팩터이기 때문에 리튬 가격도 더 안 빠지고 있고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겠죠. 이차전지는 다 똑같아요. 이제 지금은 계속 진행 중이죠. 이거는 진행 중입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계속 진행 중인 거죠. 네, 좋은 게 나와야 이제 접근이 가능한 거죠. 단타나 스윙 관점에서는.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냥 매달 매달 꼬박꼬박 저금을 하는 것이고, 그러면서 평단도 낮추고 비중도 늘려가는 것이고.
시월이면 미국에서 전기차 구매 보조금이 폐지가 됩니다. 그래서 한 일 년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내년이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적립식 투자를 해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오래 걸려도 이 년. 근데 내년만 돼도 분위기가 달라질 것 같아요. 진짜로. 이에스에스도 그렇고 엘에프피 배터리를 우리 기업들도 본격적으로 양산을 하기 시작하고, 무엇보다 전기차가 정말로 싸지고 있고, 그 추세가 내년 일 년만 지나도 네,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 분위기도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업황 분위기가. 네, 그래서 포스코퓨처엠도 다음 주 한번 하락이 멈추는 것을 기대해 보십시오. LG화학도 마찬가지겠죠. 네, 다 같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차전지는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 네, 다 좋네요. 테슬라, 리비안, 루시드, 알버말 다 좋다. 이차전지 다음 주 기대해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늦은 시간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